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1월 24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오후 2시 40분 됐는데요. 저는 지금 부곡 컨테이너 기지에서 빈통 수출 나가는 빈통 하나 상차해 가지고 영상 열었습니다. 복등에 대놓고 빈통 상차해가 콘 잠그고 실 받아가지고 이제 출발하려고 영상 열었습니다. 동아, 안전하게 내려가자. 이 작업지는 저 남양주 한번 가본 데도 같고 안 가본 데도 같고 모르겠습니다. 지금 기억이, 하주는 기억이 좀 나는데 위치는 기억이 안 나고 그렇습니다. 이 주소가 수동면 난가로 1716-14. 하주는 기억이 나는데 주소는 내가 잘 안 가보면 기억이 안 나. 내비 한번 찍어봅시다. 내비 찍으니까 기억이 안 나네요. 하도 JC에서 수동 IC로 빠져나가갖고 이렇게 국도로 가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 하주는 이레테크, 이거는 기억이 나는데 이레테크에서 실는 게 아니고 요 에벤 SL이라고 또 회사에 가서 실는 그런 오다네요. 보니까 그 에벤 SL 회사로 찾아갈 겁니다. 자, 갑시다. 이 작업 부킹 시간은 뭐 아무 때나 가면 된다는데 부지런히 가봐야죠. 자, 출발합시다. 도착지까지 70km, 3시 51분 도착 예정. 현재 시간은 2시 44분. 꽤 걸리네요. 1시간 10분 이상 걸리네요. 70km인데 차가 많이 밀리는 것 같네요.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제 설 명절 마지막 날이 돼가지고 도로도 좀 복잡할 거야 아마. 월요일 날이 원래 저긴데 아닌데 대체 공휴일로 만들어 놔가지고 오늘 이제 일 다 마무리하니까 그죠? 설세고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니까. 기온이 많이 올라갔네요. 아침에는 영하 막 6도, 영하 7도 이래 내려가던데 지금 이제 영상 10도입니다. 영상 10도.
자, ICD 게이트 1기지 진출하겠습니다. 야, 국보 저 이사 가는가 봐. 국보 야드가 텅텅 비어. 아직 소문은 못 들었는데 <laughs> 내가 신경을 안 써가지고, 우리는 국보에 일할 뭐 컨테이너 뜰 일이 별로 없다 보니까 뭐 관심이 없어가지고 물어보지는 않았는데 이사 가는가 봐요.
300m 앞에 교통정보수집 구간입니다.
아이고, 신호빨 받네. 과천 의왕 고속도로 타고 판교 방향으로 쭉 가가지고 구리 쪽으로 해가지고, 아, 구리까지 안 가고 강일 IC에서 저 서울 양양 고속도로 타고 쭉 가면 하도 JC
300m 앞에 교통정보수집 구간입니다.
글로 가면 되겠네요. 오, 이 기지 앞에도 신호빨 받고요.
정보수집 구간입니다.
자, 과천 의왕 고속도로 IC 진입합니다. 과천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현재 주행
본선 진입합니다. 하주 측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조금 빨리 와달라네요. 원래 지금 도착했을 시간인데 늦었다고. 근데 봉투에는 그냥 시간 없이 이렇게 적어놨길래 느긋하게 갈라 했더만 또 바쁘게 또 움직여야 되겠네요. 자, 부지런히 가겠습니다. 자, 학의 분기점 제1순환고속도로를 갈아타겠습니다. 판교 방면으로 갈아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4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자, 제1순환고속도로 본선 진입하겠습니다.
현재 주행 경로는 수도권 제1순환고속
생각보다는 차가 좀 빠지긴 빠지는데 저 청계 요금소 가면은 차 밀리겠죠? 아이고야, 이 청계 가기 전부터 쫙 줄을 서가 있는데, 아이고, 이 차가 이리 밀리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구나.
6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57km 남았는데,
300m 앞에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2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잠시 후 청계 톨게이트
자, 청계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하겠습니다. 청계 톨게이트 진입. 오늘 날인 날인 만큼 많이 밀리네요. 와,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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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거 강일 IC까지 이래 밀릴 건데 참 많이 밀리면은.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자, 뚫고 가겠습니다. 꽉 밀려 있습니다. 자, 판교 분기점 내리막 쫙 내려갑니다.
사고 다발
여기는 또 조금 소통이 돼요.
1km 앞에 시속 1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BCT. 야, 저 탱크에 띠 밧줄을 엄청 달아놨네, 그죠? 출렁출렁해. 저게 문지 앉지 말라고, 문지 닦으라고 그러는 건가? 띠바를 엄청 달아놨네. H빔 대포 쌌네, 대포. H빔 전문으로 실는 차인가 봐요. 앞에 툭 튀어나온 거죠. 대포 쌌다 그러죠, 대포.
1km 앞에 시속 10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자, 성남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합니다. 진입.
45km 남았습니다. 자, 강동 서하남 IC 앞인데요. 딱 서진 안 하고 그래도 조금씩 이렇게 잘 빠집니다. 교통량은 많은데요. 갈만하네요. 자, 서하남 IC 앞입니다. 아, 요 구리 안성 고속도로 그 용인 휴게소 그 고가 크게 새로 생긴 게 일로 오는군요. 여기 서하남 분기점. 아, 일로 타게 돼 있네. 여기도. 여기서 올라타면은 구리까지 갈 수 있는 모양이네.
300m 앞에 좌회전
근데 나는 지금 절로 가면 안 되는 모양이네. 내비는 직진해라네. 내비는 저거 타지 말라네. 저게 생기는 바람에 이 지금 여기가 좀 덜 밀리겠습니다. 구리 쪽으로 가는 게 확실히 퇴계원 그쪽으로 가는 게 전에 여기 많이 밀렸거든요. 여기. 자, 하남 분기점 앞인데요. 와, 확실히 여기가 차가 안 밀리네. 아까 그 뒤에 그 새 고속도로 생기는 바람에 여기가 덜 밀리는 것 같아요. 확실히. 여기도 많이 밀리는 데거든. 쫙 밀려가 막 따라가고 그러는데, 저 외곽 순환도로 저 하남 IC, 강일 IC, 상일 IC 그쪽이 아, 많이 좋아졌네요. 차 하나도 안 밀리잖아요. 뻥 뚫히잖아요. 그죠? 이 시간에 오면 여기는 항상 밀려 있거든. 보면은. 좋아요, 좋아요. 시간 통밥을 굴릴 수 있겠구만요.
1km 앞에 시속 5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2km 전방에 강일 IC, 강일 IC에서 우측으로 춘천 방향으로 갈아타겠습니다.
강일 IC에서
생각외로 차는 좀 잘 빠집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춘천 오른쪽 에서 310m 앞 오른쪽.
서울 양양고속도로 진입입니다. 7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100km 박스형 과속 단속
자, 27km 남았고요. 3시 47분 도착 예정입니다. 좌측에 저 구리 쪽으로 직진하는 차들은 많이 밀리는군요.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좌측에 구리 쪽으로 직진하는 차들은 많이 밀리는군요.
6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자, 저는 춘천 방향으로 서울 양양 고속도로로 갈아타겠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이어서 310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여기는 강일 IC입니다.
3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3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서울 양양고속도로 진입입니다. 200m 앞에 시속 50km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춘천 팔당대교 방면으로 우회전. 여기서부터는 차가 이거 밀리는데 <laughs> 시에서부터는 안 밀릴 줄 알았더만 여기가 더 밀리비는데, 아, 저 빠질 차들이 우측으로 빠질 차들이 밀리니까 그렇고 1, 2차선으로 1, 2차선을 치고 들어가면 안 밀리겠습니다. 이 제일 가차선은 이제 우측으로 빠질 차들.
현재 서울 양양고속도로입니다.
됐시. 자, 25km 쭉 달리겠습니다. 미사 교차로. 요 미사 여기도 참 살기 좋을 것 같아요. 공기가 너무 깨끗해요, 여기. 저 우측에 미사 아파트 단지 새로 생긴 데인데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여기는 공단이 없잖아요.
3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일단은 공단이 없고 양평 쪽으로 가는 팔당대교 그쪽으로 공기가 참 좋거든요. 근데 지나다니면서 보면은 여기도 참 살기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미사리 조정 경기장 있고 미사리 갱정 경기장.
자, 4.9km 남양주 톨게이트까지 가겠습니다. 자, 남양주 톨게이트 앞에 왔습니다. 자, 우측으로 화물 하이패스로 진출하겠습니다.
잠시 후
진입인가? 진입이네, 진입. 화물 하이패스 진입. 자, 8.1km, 8.1km에서 양평 화도 JC에서 또
8km 앞 화도 JC
수동 톨게이트로 가려면 양평 쪽으로 갈아타야 되네요. 월문 1터널 진입. 자, 하도 분기점인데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잘 보고 빠져야 되겠네요.
제2순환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우측으로 빠져갖고 양평 쪽으로 빠져갖고 포천 쪽으로 가야 되네.
킬로미터 앞 화도 JC에서 포천 방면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여기가 인터체인지가 좀 복잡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한 번씩 남양주 작업해가지고 내려갈 때 이제 이쪽으로 타면은 양평 쪽으로 가고 포천 쪽으로 가고 그 갈림길에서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포천 쪽으로 가는가 봐요. 여기 돌아가면은 그렇지. 여기서 좌측으로 포천 쪽으로 가야 돼. 부산으로 가려면 양평으로 가면 되는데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저 우측으로 가면 양평 쪽으로 가면은 부산으로 바로 내려가고, 저는 포천 쪽으로 다시 올라가는. 자, 8.9km 남았습니다. 도착지. 포천 쪽으로 가다가 수동 톨게이트에서 빠져갖고 조금만 가면 되는가 봐요. 근데 여기서 부산으로 갈 때는 편하겠네요. 그죠? 수동에서 올려가 바로 직진 팅가보면 되니까. 중부 내륙으로. 의왕에서 여기 오는 데는 조금 멀기는 멀지만 작업해가지고 부산 갈 때는 고속도로가 생겨갖고 좋네요. 자, 포천 방향으로
제2순환고속도로
쭉 가겠습니다.
잠시 후
달매 요금소 자동 하이패스 통과. 요금이 발생되네요, 여기.
4.2km 수동 IC 과속
자, 4.4km에서 우측으로 내립니다. 자, 청평 오남 방면으로 우측으로 내리겠습니다. 이게 저쪽 구리 쪽에서 와도 되는데 차가 밀리니까 이쪽 고속도로로 일로 돌리는가 봐요. 지금 내비가 일로 오는 게 빨리 오니까.
잠시 후 속도 제한으로 진출하십시오.
오남 쪽 같으면은 구리 쪽으로 와도 몇 발 안 되거든. 퇴계원에서 쫙 들어오면은. 이쪽으로 오면 거리는 조금 있는데 하여튼 고속도로를 쭉쭉쭉 보니까 길은 편하게 돼 있네요. 저도 여긴 처음 옵니다. 처음. 이 고속도로는 처음. <laughs> 수동 톨게이트 여기는 처음 내린.
잠시 후 수동 톨게이트 1200m 470m 우회전입니다.
자, 수동 톨게이트 하이패스로 진출하겠습니다. 진출. 막히는 상거리에서 어디로 가는 거야? 우회전이야? 1.3km 남았습니다. 바로 수동 IC 내리면 바로네, 그죠? 좋긴 좋네, 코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게 내리면 국도를 쳐다보니까 또 무엇이 한번 와봤는데 아이가 그런 생각도 드는데, 이거 저 바이올린 공장 아이가 혹시? 바이올린 딱 통밥이 국도가 딱 길이 기억이 나는 게 그럴 수도 있겠는데, 요 가다 보면 바이올린 공장이 있거든. 모르겠네. 일단 한번 가봅시다. 이제 700m 남았어요. 그때는 요 고속도로 IC 생기기 전에 이제 국도로 쫙 들어왔거든. 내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야, 짬뽕, 탕수육, 짜장면 집이 딱 있구나.
500m 4시 방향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중화요리. 야, 저 집 맛있겠네. 야, 맛집인가 봐. 차 댈 데 있으면 묵고 가면 좋겠네.
차 댈 데 있으면 묶고 가면 좋은데 큰 차 댈 데가 없어요. 아하하.
300m 앞 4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가 있습니다.
4시 방향 우회전? 아니네. 바이올린 회사 아니네. 내가 생각하던 그 회사가 아니네. 4시 방향. 와, 4시 방향이 꺾어지나 이거.
잠시 후
저 뭐 컨테이너 하나 작업하고 있네.
이어서 50m 앞
저네. 아, 저 코스코 작업 하나 하고 있네. 거의 다 돼가네. 작업하고 있죠. 저기네, 저기.